자, 이번 수업 시간에는 스프링 웹 엠브이씨, 음, 스프링 부트가 제공하는 스프링 웹 엠브이씨와의 연동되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사용할 프로젝트를 하나, 스프링 부트 프로젝트를 하나 만드시고요. 저도 지금 방금 만들어 놨는데 보면 스프링부트 프로젝트를 만드는 방법은 앞서서 여러 번 설명드렸기 때문에 제가 또 새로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컨트롤러를 만들고 있었는데 제가 다시 만들게요. 딴딴딴, close all. 패키지도 지우고요. 음. 자, 여러분 프로젝트가 이제 메인 애플리케이션 이렇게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pom dot xml에 웹이 이미 들어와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 테스트가 들어와 있고요. 자, 먼저 테스트를 만들어 볼까요? 그래서 간단한 테스트를 만들 건데요. 먼저 패키지를 하나 만들죠. 그래서 user라는 패키지를 만들고요. 여기다가 user controller 테스트를 만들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run with spring runner. 그 다음에 우리는 어, slicing 테스트를 쓰죠. 그러니까 즉 웹 계층만 테스트하는 거, 그걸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어, 웹 엠브이씨 테스트라는 annotation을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에 우리가 사용할 테스트를 할 컨트롤러라고 하나 입력을 해주세요. user controller. 그다음 user controller가 없으니까 만들어야겠죠. 만들 때 어, 소스 안에다가 만들어주세요. src main에다가, 테스트에다 말고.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생겨요. 이 위치에 src main의 자바 밑에 생기죠. 그리고 우리 테스트는 여기 있고, 아주 간단한 테스트를 하나 만들 건데 일단 autowired로 웹 어, 웹 엠브이씨 테스트를 주, 하, 사, 아, 웹 엠브이씨 테스트를 만들 때 주로 사용하는 mock 엠브이씨라는 객체를 주입을 받겠습니다. 이 객체는 이 웹 엠브이씨 테스트라는 annotation을 사용하면 자동으로 bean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bean에 있는 걸 꺼내다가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바로 테스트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음, 처음에 만들어 볼 테스트는 그냥 간단하게 hello라고 할게요. user라고 했지만 hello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자, 이제 mock 엠브이씨를 사용해서 perform 일단 get으로 hello라는 요청을 요청해 보면 여기서 static, static import를 해주시고 and expect status가 is ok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요.
Status도 static import를 해야 되는데 왜 안 뜨지? 아, 오타가 있었구나. Result matcher에 있는 거 쓰세요. Is okay. 그 다음에 content가 역시 result matcher를 쓰세요. String hello인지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테스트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실행을 해볼까요? 음, 당연히 테스트가 실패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저런 요청을 처리하는 handler를 아직 안 만들었기 때문에. 자, 테스트가 실패하죠? 테스트가 사공사가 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본격적으로 handler를 만들어 봅시다. REST controller 그리고 그래서 get mapping으로 hello를 요청을 받고 public string method 이름은 아무렇게나 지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hello를 return하도록 코드를 짜시면 그 다음에 코드를 실행하면 다시 아까 테스트 코드 실패했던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시면 아 다시 실행하시면 테스트가 성공할 겁니다. 자, 테스트가 성공하죠? 자, 이렇게 스프링 웹 엠브이씨 기능을 우리는 아무런 설정 파일을 작성하지 않아도 어, 스프링 웹 엠브이씨 개발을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게 이제 스프링 부트가 제공해주는 기본 설정 때문에 그런데요. 우리가 기본 설정 어디 썼다고 그랬죠? 이 스프링 부트 Auto Configurer라는 모듈에 Spring Factories에 보시면 이렇게 웹 엠브이씨 Configurer, Auto Configure, Auto Configuration이라는 클래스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스프링 웹 엠브이씨를 아무런 설정 없이 바로 사용, 바로 사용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자동 설정 파일이 있기 때문이고 이 자동 설정 파일이 적용이 됐기 때문이죠. 자, 웹 애플리케이션이고 이런 클래스들이 이미 classpath에 있고 이런 bean이 없으며 이건 우선순위를 정해준 거고요. 이런 경우에 여기 있는 설정 그리고 여기 있는 설정 그리고 이 클래스 안에 있는 설정들이 전부 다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bean들은 이 bean이 없는 경우에 이 bean을 적용하고 이 bean이 없는 경우에 이 bean을 설정하라고 되어 있는데 뭐 조금만 살펴보자면 이 hidden HTTP method filter는 어 이게 스프링 파이브에서 제공해주는 필터예요. 그래서 스프링 삼 점 영 때부터 제공해주는 필터인데 지금 우리가 스프링 파이브 버전 오를 쓰고 있으니까 거기 스프링 프레임워크에서 오는 필터라는 거죠. 스프링 부트가 제공해주는 필터가 아니고, 자, 이 필터 같은 경우는 뭐 put이나 delete, patch 이런 요청일 경우에 이게 underbar method라는 hidden filter, hidden form 그 파라미터로 그 어떤 method인지 값을 받아올 수 있는, 그리고 그 값을 받아와서 결국에 우리 컨트롤러에 mapping을 해주, 해줄 수 있는 그런 정보를 바탕으로 여기다가 뭐 delete mapping 이런 정, 이런 handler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필터예요. 그리고 put, put form 이 필터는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이게 HTTP post만 폼 데이터를 보낼 수 있게 servlet 스펙에 정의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put하고 patch도 이런 식으로 이제 어, content type이 이 xx x www form url encoded라는 이런 content type으로 폼 데이터를 보내오면 그 데이터를 어, post 요청에서 꺼낼 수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put이나 patch 요청에서도 꺼낼 수 있도록 wrapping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 필터가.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웹 엠브이씨 property나 resource property를 사용하는, 이거는 이제 어떤 건지 아시겠죠? 이 application properties에서 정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property들, configuration properties에 대해서 우리 이미 학습을 했습니다. 즉, 이 properties는 spring 닷 엠브이씨로 시작하는 것들을 여기서 이제 parsing을 받아오겠네요. binding을. 자, 이거는 spring 닷 resource로 시작하는 모든 property들을 다 binding 받아올 거고요. 어떠한 설정을 customizing 할 수 있는 property들이 이 둘, 이 둘 안에 정의가 되어 있겠죠. 그리고 받아서 이제 웹 엠브이씨 auto configuration adapter 이런 거 사용해서 뭐 resource property랑 이런 거 이런 거 전달을 해주고요. resource loader, 그 다음에 message converter, async support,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설정들이 이미 여기서 customizing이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웹 엠브이씨 설정을 약간 더 스프링 부트가 어, 조금 더 컨벤션을 더 제공하는 겁니다. 여기서 content negotiation view resolver에 관련된 bean들도 등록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 bean name view resolver도 등록이 되어 있고 locale resolver, message convert, message code resolver라고 해서 뭐 에러가 발생했을 때 폼에서 입력받은 데이터를 이제 binding할 때 에러가 발생했을 때 그 에러에 해당하는 어떤 메시지를 생성하는 로직이거든요. 이제 그러한 뭐 기본적인 메시지 생성 로직 그런 그런 처리하는 그런 bean이 들어있고, 그다음에 formatter, resource handler, 그 뭐 web jar가 보이네요. 그죠? web jar를 처리하는 resource handler, 그리고 특정 디렉토리에 있는, 이거 말고도 이 디렉토리 말고 특정 디렉토리에 있는 뭐 리소스에 src resource 밑에 static이라는 디렉토리 밑에다가 우리가 어, HTML, 뭐 CSS 파일 이런 파일을 두면 어, 우리가 아무런 설정을 하지 않아도 바로바로 접, 웹에서 어, 웹브라우저에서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앞으로 다음 수업 시간에 하나씩 살펴볼 예정이고요. 자, 이렇게 스프링 부트가 제공해주는 설정이 되게 많고 그걸 이제 전부 다 살펴볼 수는 없고 이제 주요한 기능들만 앞으로 이 다음 수업에서 더 살펴볼 거고요. 지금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드릴, 소개해드릴 거는 이 스프링 웹 엠브이씨의 기능, 스프링 부트가 제공해주는 이런 기능들을 여러분들이 확장을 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스프링 부트가 제공해주는 엠브이씨의 기능을 다 사용하면서 거기에 추가적으로 설정을 더 하고 싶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설정입니다. 추가적인 설정은 이런 설정 파일을 만드셔야 돼요. 자, 이 설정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enable web 엠브이씨를 붙이시면 안 돼요. 이러면 스프링 부트가 제공하는 모든 엠브이씨 기능은 이제 다 사라지고 여러분들이 웹 엠브이씨에 관련된 모든 설정을 여기서 직접 다 하셔야 돼요. 제일 귀찮은 설정이 저는 content negotiation view 설정하는 게 제일, 제일 귀찮거든요. 그게 좀 설정할 게 너무 많아서. 근데 스프링 부트가 그거를 적절하게 기본적으로 잘 설정을 해줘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웹 엠브이씨까지 다 직접 설정해야 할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해놓고 이 인터페이스가 제공하는 여러 callback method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설정을 하게 될 거예요. 커스터마이징을 하게 될 겁니다. 뭐 컨버터 추가하는 거, interceptor 추가하는 거, 뭐 등등 있죠. 그리고 뭐 resource handler 추가하는 거, CORS mapping 추가하는 거, view resolver 설정할 수도 있고, argument resolver 설정할 수도 있고, 추가할 수도 있고, message converter 추가할 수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굳이 여러분들이 직접 정의할 일이 거의 없어요. 이 경우는 거의 없어요. 보통은 이제 여기까지 하거나 아니면 기본적으로 스프링 부트가 제공해주는 기능만 사용해도 충분히 웹 개발이 가능하니까 이렇게만 그냥 사용해도 됩니다. 우리가 따로 이런 웹 설정을 추가하지 않고도 충분히 스프링 부트가 제공해주는 기본적인 설정에 따라 웹 개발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스프링 부트가 제공하는 웹 엠브이씨와 스프링 엠브이씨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조금 더 스프링 웹 엠브이씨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 싶다, 나는 아직 스프링 웹 엠브이씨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reference에 가셔서 스프링 웹 엠브이씨 reference 가셔서 이걸 한번 공, 아, 학습을 다 하기엔 내용이 너무 많네요. 네.
아마 인프런에 다른 강좌가 있을 겁니다. 스프링 엠브이씨를 다루는 그 강좌를 참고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제 강좌에서는, 이 강의에서는 제가 따로 스프링 엠브이씨에 대해서 그렇게 깊게 설명을 드리진 않을 거예요. 제가 이 강좌는 오로지 이제 스프링 부트에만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프링 부트가 제공해주는 스프링, 어, 기본적인 설정을 해주는 스프링 웹 엠브이씨의 기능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겠죠. 근데 뭐 제가 스프링 웹 엠브이씨의 기반이 되는 뭐 dispatcher servlet에 대해서 깊게 설명을 한다거나 dispatcher servlet에 사용하는 여러 가지 인터페이스들, handler mapping, handler adapter, 뭐 view resolver 이런 것들을 다 설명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프링 웹 엠브이씨에, 스프링 웹 엠브이씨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따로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스프링 부트에만 집중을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럼 일단 다음 수업 시간에 이어서 스프링 부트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